광고를 받아도 기존 영상과 함께 녹여내면 그렇게 크게 광고처럼 보이진 않아요.
음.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주에 하나가 올라가는데 광고가 들어가면 이번 주도 광고, 다음 주도 광고 이런 느낌이 돼버리잖아요.
지금 제가 그래요. 사실 혹시 무슨 고민하는지 아시겠어요?
아무래도 이제 좀 협찬이나 유료 광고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올 시기죠.
네. 이게 내가 협찬이나 광고를 많이 받는 것 같지는 않은데 전부 다 나중에 보면은 유료 광고, 유료 광고, 유료 광고. 더군다나 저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 안에도 계속 광고라고 아니면 협찬이라고 이렇게 명시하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잘못 보기에는 내가 완전히 뭐, 무슨 돈맛이라도 알아가지고 돌아섰구나 이런 식으로 비춰 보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돈이
그쵸. 저는 뭐 너무 충분히 이해를 해서 그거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지만 누군가가 처음 봤을 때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문제죠.
음. 예, 그래서 돈이 진짜 인생에 너무 중요하고 너무 소중한 거지만 우리는 돈 버는 기계는 아니잖아요.
그쵸.
사람이니까. 까놓고 이야기해서 배가 고프죠. 하나라도 하면은 이제 지금 현재 당장에는 어느 정도 이제 경제적인 이런 게 눈앞에 있으니 그런 거에 흔들릴 수는 있는데 그렇게 했다가는 제 지난 제가 어쩌다 보니까 방송국에 <laughs> 인터뷰를 하게 됐네요. 이런 일도 저런 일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뭐 훅 갈 수도 있는 거고. 하, 이런 기분이네요. 맨날 제가 뭐 카메라 들고 인터뷰 막 세팅하다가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 이 여유감이 참 좋습니다.
근데 지금 사실 하고 계시는 그 협업의 느낌이 굉장히 독특한 케이스예요.
네. 네.
지금 그렇게 브랜드와 협업을 해서 매출에 대한 부분을 가져가는 건 정말 드문 케이스거든요.
네. 그 아니면은 아, 이 셔츠가 정말 마음에 든다 하신 분들이 그래도 조금 많이 생기면 저희가 탄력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월요일날 올린 게 약간 <laughs> 그게 뭔가 이게 씨에스 같은 부분도 한번 좀 잘 챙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시만. 성로님이 보시기에 지금 저는 어떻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뭔가 그래도 마케팅이나 이 패션 업계 쪽에서 저를 보는 시선도 궁금하거든요. 어떤 식으로 이게 과연 비춰질지도.
어, 이거는 제가 한 두 가지 측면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첫 번째는 제가 구독자의 측면에서 저도 형님의 굉장히 열렬한 팬이기 때문에 영상 볼 때마다 그 영상의 느낌들이나 지향하는 바를 계속 보고 있어서 그 부분은 굉장히 좋다고 보고 있는데 제가 패션 광고 기획자로서 채널을 바라보면 아, 이건 편집 꼭 해주셔야 돼요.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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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laughs>
예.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을 수 있죠.
저는 지금 형님이 하고 계신 그게 옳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하지만 그게 결코 수익성이 함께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은 아니라는 거.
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laughs> 럭비 셔츠 같은 경우에는 삼십만 원대 중후반의 가격대에 비해서는 그닥 큰 메리트는 못 느끼겠어요. 단지 폴로의 럭비보다 원단이 조금 더 두툼하고 짱짱하고 실루엣이 제가 좋아하는 기장이 약간 더 짧은 품은 넉넉하지만 이러한 장점이 있고, 와펜, 이 와펜 감성이 제가 봤을 땐 십몇만 원 정도 할 것 같은 해가지고 있다. 오늘 컨텐츠를 만들면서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저는 다른 방식으로 패션 컨텐츠를 하시는 유튜버 분들을 존경하고 존중합니다. 할 수 있는 역량 내에서 모든 것들을 하는 영상을 만드는 자체가 대단히 힘든 일이고 고된 일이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자기가 잘 하는 것들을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히 용기 있는 일이고 잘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번 컨텐츠는 그냥 제 자신의, 제가 하는 방식에 대한 저의 고민일 뿐입니다. 이 점을 꼭 알아두시고, 사실 이번 영상을 만드는 날은 거의 한 하루 이틀 정도, 하루 만에 편집하고 촬영하고 이게 끝이에요. 근데 음, 솔직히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진짜 솔직히 모르겠는 게, 뭐가 어찌됐든 간에 저는 다양한 시도를 해보면서 저 나름대로 배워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항상 그 배워가는 과정, 그리고 그 고민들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게 제 채널의 본질이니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다양한 패션으로 찾아오는 느린 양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은 시간 더 잡아먹거든요. 이 이틀 삼 일이 더 잡아먹고, 잡아먹는 거는 문제가 아닌데 그게 뭐가 문제냐면 자, 자기 마음에 데미지가 와요. 그러니까 예, 데미지가 오거든요. 내가 지금 이거 뭐 하고 있는 건, 그 데미지가 최대치가 언제냐면은 그렇게 시간 더 잡아먹어 가지고 더 완벽하게 할 거라고 해가지고 더 잡아먹고 더 공연을, 공을 들여서 영상을 올렸는데 조회수가 다른 거보다 더 안 나올 때.